나도 너튜브 할 거야. 이게 뭐게요? 인형 뽑았지요. 이따 보여드릴게요. 새로 왔지롱. 새로운 친구지롱. 기쟁이지롱. 귀로 안 대할 수도 있지롱.
오늘은 마리웨일 마카롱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이거는 말차 마카롱이고요. 말차. 저는 두꺼운 거보다 약간 신즈 마카롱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음, 마리웨일 게 나쁘지 않아요. 여기도 뚱카롱 팔긴 팔거든요. 그거는 천육백 원, 이거는 구백구십 원의 행복. 말차 먼저 먹어볼게요. 음, 음, 되게 쌉싸름하고 녹차 싫어하는 분들은 음, 별로 안 좋아할 만큼 녹차 향이 나요. 쌉싸름함이 강해요. 음, 맛있어요. 근데 저는 녹차를 별로 선호하는 편은 아닌데 뭘 먹고 녹차를 트게 됐냐면 오설록이었나? 오설록 아이스크림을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그 후부터는 녹차 맛을 즐겨 먹는 편이에요. 아, 오설록도 오설록인데 배스킨라빈스 초코나무 숲. 네, 저는 초코를 좋아하기 때문에 초코랑 녹차랑 섞여 있으니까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거 먹고 나서 음, 녹차를 트면서 약간 녹차를 먹기 시작했어요. 합정인가? 망원, 아, 망원동에 있는 녹차만 파는 녹턴 파이브라는 곳이 있거든요. 녹차를 구 단계인가? 육 단계인가로 나뉘어서 약한 거부터 고수까지. 나이가 먹으면서 안 먹던 거를 먹게 되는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녹차도 그렇고 저는 요거트도 원래 안 좋아했는데 친구가 요거트 덕후라 가지고 이것도 베라로 탔는데 <laughs> 배스킨라빈스 서티원에 요거트를 먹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대체 왜 돈 주고 왜 아무것도 안 들은 하얀 거를 먹나 그랬는데 먹어보고 눈을 떠가지고 제가 사랑니 뽑고 요거트 아이스크림으로 진짜 근 일주일간을 버텼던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거는 오레오 쿠키 촉촉 오레오라는 거였어요. 쿠키 촉촉 오레오 먹어볼게요. 되게 달고 맛있고 음, 맛있다.
진짜 정석 같아요. 쿠에크의 정석. 다음은 달고나 마카롱입니다. 요즘 달고나 되게 많이 나오네요. 흑당 다음으로 약간 달고나가 유행인 것 같은데 그 이영자 선배님이, 선배님? 이영자님께서 먹고 유행을 했던 것 같아요. 그 카페, 차라는 카페죠. 음. 음. 거기는 가보고 싶었는데 아직 못 가봤어요. 가보고 싶어요. 약간 달고나 맛은 안 나는 것 같은데? 달고나 맛은 안 나고 이게 무슨 맛이야? 그냥 맛있는 맛이에요. 뭔가, 뭔가 음식 맛은 아니야. 그러면 이것은 오리지널 초코. 저는 무조건 디저트는 초코 아니면 치즈를 좋아해요. 무조건. 베라 얘기가 자꾸 나오는데 베라에서도 초코 맛 아니면 치즈 맛으로 세 가지 맛을 다 담아요. 뭐 예를 들면 초콜릿 무스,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초코나무숲 이런 식으로. 아니면 엄마는 외계인, 초코나무숲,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은 무슨 맛을 좋아하시나요? 다음에 베라 먹방도 할게요. 초코 맛. 음, 음, 이게 다른 거보다 이게 훨씬 꼬끄가 쫄깃해요. 음. 다른 거는 약간 바삭함이 있는데 이거는 진짜 쫀득한 느낌이에요. 음, 다른 건 다 두 입 먹었는데 이거 세 입 먹었어요 지금. 저는 막 많이 먹는 <clears throat> 먹방도 아니고 먹는 걸 막 진짜 좋아하는 하나 많이 먹지를 못해서 입이 짧아요. 진짜 입 짧은 주온이. 여기서 순위를 매기자면 오레오 일 위, 그리고 초코 이 위, 말차 삼 위, 달고나 사 위. 원래 마카롱 사면 안에 필링을, 필링이 요즘은 다 뚱카롱이니까 너무 많이 넣어주잖아요. 막 진짜 두 겹을 넣, 떠나서 막 진짜 세 겹 든 것도 있고. 저는 필링을 막 좋아, 크림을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 음, 그래서 먹으면 마카롱을 반을 잘라가지고 필링의 반은 덜어놓고 제가 자체 신즈를 만들어서 먹어요. 그게 더 저한테는 좋아요. 너무 두꺼웠고 크면 한 가지 맛밖에 못 먹잖아요. 반 잘라서 먹는다고 쳐도. 이렇게 먹을까요? 음, 음, 맛있다. 괜찮다. 약간 새 모이 먹듯이 먹는 게 제 먹방 리뷰의 매력입니다, 여러분. 저 하나를 뭐 몇 입에 나눠서 먹네 이러면 제 거 보시면 안 돼요. 저는 찌질이니까요. 이렇게 수다 떨면서 약간 친구랑 카페에서 얘기하면서 먹는 그런 느낌을 주는 리뷰이고 싶어요, 저는. 다음에 또 재미나고 소개해드릴 만한 맛있는 음식, 빵, 디저트 가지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먹어.
너무 예뻐.
그래가지고 돈 탐내느라고 그렇게 열심히 해먹었다 이 소리 안 듣지. 좀 가느다란한 게 없네.
꼬마 고구마? 고구마 맛있나? 자숙하는 소다.
시나몬인데?
아쉬운 대로.
오늘은 왕귀요미 에이플리즈 슈퍼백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와, 너무 귀여워. 완전 제 취향 저격이에요. 와, 짠! 우와, 귀여워. 무슨 흡사 조끼, 애기 조끼 같은 느낌인데 이 로고도 너무 예쁘고요. 이 곰댕이들도 너무 귀여워요. <laughs> 이거는 대자 M 사이즈고요. S에서 만 원 추가하면 요 아이예요. 뭐 안에도 이렇게 라벨링이 되어 있고 안에 되게 짐 많이 들어갈 것 같은 그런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아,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트렌치코트 입고 입으면 딱일 것 같아요. 굿. 귀여워.
들어가세요. 멀리는 못 나갑니다.